이번 시간에는 정의 논술이 되겠습니다. 연구를 하거나 글을 쓸 때에는 때때로 어떠한 개념에 대한 정의가 필요합니다. 정의란 어떤 일이나 사물의 뜻을 분명하게 정하여 밝히거나 어떤 것의 특징을 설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의 논술은 다양한 사물, 아이디어 및 인식을 정의하는 논술이 되겠죠. 특정한 용어를 정의하거나 특정한 단어의 의미를 파악하거나 추상적인 개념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정의 논술을 설명 논술이라고도 하는데, 특정한 주제를 명확하게 설명하기 위한 글이 되기 때문이죠. 이와 같이 정의 논술은 논증 없이 아이디어를 설명하거나 개념을 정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정의 논술은 가능한 한 직접 질문에 답하는 짧은 글입니다. 분석은 단순한 사전적 정의보다도 더 깊습니다. 용어를 직접 정의하면 정의한 이유를 설명하지만 다른 정보를 제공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독자가 의미를 추론하는 이야기를 전달하는 용어의 정의를 암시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용어를 정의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정의, 함축, 열거, 유추, 기능, 구조, 부정 등이 되겠습니다. 정의란 사전적 정의, 명료화 정의, 설득적 정의, 학문적 정의 등이 있습니다. 함축이란 용어의 내포된 의미를 언급하는 것을 의미하고, 열거는 가능한 한 모든 의미의 목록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유추란 유추한 개념을 비교 및 대조하는 것을 말하고, 기능별이란 수행하는 기능별로 용어를 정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조별은 구성 방법을 설명해서 용어를 정의하는 것을 의미하고, 부정이란 용어가 아닌 것을 설명하여 용어의 정의를 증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의 논술의 간단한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성공은 금전적 재산, 명성 및 행복의 결합이다. 정치는 국가를 바르게 하는 것이다. 그런데 정치가들은 국가를 바르게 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정직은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다. 이런 것들은 간단한 정의의 논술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정의 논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의 논술의 작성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